횡단보도는 단절이 되어버리고요. 누가 봐도 위험해 보이는 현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조미선시의원입니다. 오늘은 갈곶동 힐스테이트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도 민원이 들어와서 한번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네, 이곳은 지금 갈곶초등학교 앞에서 이제 힐스테이트로 이어지는 횡단보도 구간인데요. 옐로우 카펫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그럼 갈곶초등학교에서 이렇게 옐로우 카펫이 횡단보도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지금 이쪽에는 버스 스탑이라고 쓰여져 있는 마을버스 정류소가 보입니다. 하지만 횡단보도는 단절이 되어 버리고요. 아이들은 이쪽으로 통학을 하는 일이 굉장히 빈번해집니다. 아이들이 차도로 통행을 하는 것을 실제로 많이 목격을 했습니다. 시민분들도 많이 이용을 하시고요. 누가 봐도 위험해 보이는 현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모든 분들의 재산권은 존중받고 보호받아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하지만 아이들의 안전 확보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함께 합의점과 해결 방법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민분들의 안전로 확보, 아이들의 안전통학로 확보를 위해서 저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